헉, 이게 뭐야? 상상초월 신박템 우주부터 초미세 세계까지 다 보여준다? 전자부품이나 PCB 수리를 하다 보면 눈으로는 절대 확인할 수 없는 미세한 부분 때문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작은 흠집 납된 불량 보이지 않는 회로 단락, 이런 것들이 전체 장비의 성능을 떨어뜨리고 결국 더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. RIEVBCAU 디지털 현미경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. 10.1인치 IPS 화면으로 또렷한 화질을 제공해 미세한 색상 차이나 결함도 놓치지 않습니다. 50배에서 2000배까지 자유롭게 확대해 눈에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순히 관찰만이 아니라 실시간 음성 녹음 기능으로 수리 과정을 기록하고 여러 시스템과 호환되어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. 충전식이라 별도의 전원선 관리가 필요 없고 스탠드와 본체도 간단히 분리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밀한 수리, 정확한 관찰 그리고 실패 없는 작업, 세 가지를 모두 보장하는 장비가 바로 RIEVBCAU 현미경입니다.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맨눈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반짝이는 점으로만 보이는 별들 뒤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세계가 숨어 있습니다. SVBONY MK127 막슈토프 카세그레인 망원경은 바로 그 장막을 걷어내는 도구입니다. 127mm 대물렌즈와 초광대역 코팅 SMC가 적용되어 흐릿한 점이 아니라 선명한 달의 분화구 토성의 고리성운의 신비한 빛깔까지 생생히 보여줍니다. 이동성이 뛰어난 grab and go 디자인 덕분에 집 앞마당은 물론 여행지 어디서든 바로 우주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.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. 아이들에게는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과학적 상상력을 키워주고 어른들에게는 일상에서 벗어나 광대한 우주와 직접 연결되는 감동을 줍니다. 사용자들이 만족한 이유도 단순합니다. 빠르고 안전하게 받아볼 수 있고 무엇보다 본 적 없는 우주를 손끝에서 만나는 놀라운 경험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스마트폰으로 멀리 있는 풍경이나 천체를 담으려다 흐릿한 사진에 실망하신 적 있으신가요? 망원경은 무겁고 비싸 망설여지지만 그렇다고 스마트폰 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APEXEL 60X 휴대전화 망원경 렌즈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. 60배 강력한 확대 기능으로 달의 분화구 멀리 있는 건물 야외 공연 무대까지 눈앞에 당긴 듯 선명하게 포착합니다. 확장 가능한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사진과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아이폰, 화웨이 등 거의 모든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설치와 사용이 간단합니다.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럽다, 테스트 후에도 성능이 기대 이상이다 라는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가 이 제품의 가치를 증명합니다. 더 이상 무거운 망원경을 들고 다닐 필요도 흐릿한 사진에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. APEXEL 60X 렌즈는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망원경을 휴대할 수 있게 해주는 열쇠입니다.